계란, 우유, 김치의 대화. 어느 가정집의 냉장고에서 식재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. 계란, 난 절대로 후라이가 되지 않을 테야. 우유, 소용없다. 넌 결국 후라이가 될걸. 계란, 뭐 임마, 너 어디 한번 나하고 붙어볼래? 우유, 붙자. 싸구려 식재료야. 계란, 이, 오. 김치, 야 이놈들아 좀 그만 싸워라. 계란 우유, 네가 뭔데? 김치, 나 한국의 전통 음식이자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는 김치 올시다. 계란 우유, 크, 뭐래? 김치, 뭐여 이 자식들. 계란 우유, 좋아 싸우자. 잠시 후 수아. 우유, 훗, 모두 엉망이군. 계란, 너도 마찬가지다. 김치, 나도 인가 훗. 갑자기 냉장고 문이 열렸다. 집주인, 뭐여 이거 못 먹겠네. 집주인이 음식물 쓰레기 봉지를 털털 털었다. 계란, 우유, 김치, 안돼, 안돼, 으아. 결국 식재료들은 봉지에 담겨 쓰레기가 되었다고 한다. 좋은 하루 되세요.